튀어나온다, 튀어나온다.
으, 있어, 있어, 있어. 사이즈는 점점 더 커질 거고, 예, 저녁에 짬낚 한 다섯 시간 정도 한 건데.
약 삼백 미터 앞 여천교 삼거리에서 석유화학공단 방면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다리네입니다. 자, 오랜만에 울산에 왔습니다. 자, 울산에는 명품이 좀 있지요. 자, 오늘은 자, 울산의 명품, 명품 아지, 예, 전갱이 잡으러 왔습니다. 어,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아, 반갑네. <laughs> 예, 잘 지내셨죠? 아이고, 앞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이고, 부장님. 어, 릴 이거 했어요.
어, 아, 선생님 잘 지내셨죠?
어, 멤버로.
창호야, 내거 적었노?
네, 적었어요.
어, thank you.
미포, 그거 미포 그거 안 돼도. 그 바닥 찍으면 낚시에 같이 올라오니까 준비가 있어.
그냥 올라오면 되죠.
어, 아, 이거 갑오징어 하던다, 이거.
맞다.
아,
유령이 들고 가야지. 그냥 먹는
예?
New 포인트.
아, 새로운 포인트.
어, 그, 이거 갑오징어 하던다 아니에요, 선장님? 딴 데입니까?
맞습니다.
그죠?
이거 안
오,
오, 저게 좋다, 사이즈.
그만한 게 딱 주종이다.
바닥에.
그만한 게 딱 주종이고, 벌써 이제 좀 한 오 센티미터씩 컸다 작아졌다 이런다.
좋네, 좋네. 이렇게 이렇게 좀 이상하다.
왜?
이렇게 된다.
응? 와,
오, 재밌다. 오, 사이즈 좋은데?
오,
우와, 떨어졌다.
음.
이거 꽂아줘.
오, 사이즈 괜찮네. 요게.
응. 이 던져야겠다. 절로 던져야겠다. 절로. 맞다. 응. 음. 좋아.
와, 놓치면, 놓치면 안 돼. 뒤로 빼. 와, 크다, 이거. 크다, 크다.
많이 갚는다. 사이즈 좋지? 집게를 한 개 더 갖고 올 걸 그랬다. 우와. 좀 기다리면 바로 온다.
아까 뭐.
아무 때나 다 문다.
말이 붙여야 된다.
응.
와.
숭어가 따로 없네.
오, 왔다. 아, 아깝다. 빨따구인가?
어?
빨따구 아이가 방금.
아니라 뒤에 숭어가 맞지?
바닥. 나는 고기. 우와.
네, 뭐야?
오, 그건 좀 크다.
우와, 진짜 크네.
응, 응. 크다, 이거는. 와.
사진 안 찍어줘.
잠깐만, 이거 풀어, 풀어, 풀어. 꼬였다, 꼬였다.
어, 어, 그래도.
이거 좀 풀어.
고기 넣어.
왔어. 응.
지금 여는 좀 낮춰도 될 겁니다.
아, 그래.
상거랑 날짜 상거랑
다시 나
모르겠다. 아, 전갱이 같다. 오. 고등어, 이거? 아, 전갱이네. 오, 이거 괜찮네, 이거. 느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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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나.
바닥 찍어.
예, 얼굴, <laughs> 우와, 얼굴 나와야 되죠?
아, 네네.
알겠습니다. <laughs> 와,
자, 다시 한번 주시죠.
죽이네. 와.
몇 번은 방생 사이즈 아이고.
<laughs> 방생 사이즈. <laughs>
아, 그 젓가락 이거.
아유, 요건 아닙니다.
저볼락. <laughs>
제가 희망했네.
어.
고등어가 전갱이야 이거? 맛있겠다. 이, 이, 오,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게
오, 왜?
엄청 크네요.
크다, 크다.
파닥 파닥 파닥.
왔다, 왔다, 왔다. 어, 이거 볼락존이네, 볼락존.
몰라, 그것도 괜찮다.
몰라.
어, 오.
오, 어, 크다 이거.
이거는 크고 보이는데.
아유, 쏨뱅이.
아, 왔어. 와, 왔다, 왔다. 이 락피쉬인데. 어, 콕콕 치는 게 볼락인가요? 어, 뭐지? 아, 쏨뱅이다. 볼락인가? 아, 쏨뱅이다.
콜락이가.
오, 이거 뭔데?
오,
족발이다.
아, 북발이구나.
오, 나이스.
빨리다, 빨리.
와, 풋발이.
<laughs> 북발이.
오,
여기, 여기 있다, 저 안에. 어, 요, 북발이 사이즈 좋다.
오, 오, 완전 락피쉬 뭐예요?
유선이도 족발이가 짜가리가.
쏨뱅.
사이즈 괜찮네, 이 정도면. 아, 예, 다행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이제 울산에 와서, 어, 이제 전갱이 낚시했는데, 요, 우, 우, 아, 전갱이가 사이즈가 아마 삼십에서 사십 사이 주종이고, 뭐, 쏨뱅이 큰 것도 나오고, 북발이 나오고, 볼락도 나옵니다.
오, 튀어, 튀어온다.
사이즈는 점점 더 커질 거고, 예, 저녁에 짬낚 한 다섯 시간 정도 한 건데, 이렇게 해서 또 재밌게 앞으로 좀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자, 가자. 얘들은 뭐 제가 먹을 건 아니고 또, 또 시골에 가서 잘 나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튄다, 튄다.